저기 아니 그러니까 비가 와가지고 그
이공활성, 이공활성화 때문에.
아, 저기 이렇게
네, 네 군데가 좀 해요.
저기 이렇게 자국 있는 거
예, 예.
또.
그리고 이게
예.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돼 있고.
아, 예. 서울 비 오는 날 누수. 처마 밑에 떨어지는 거. 냉수 육 킬로그램 맞냐?
예.
또 빠졌는데? 어디서 새는 거야?
변기에서 뭐 소리는 안 나는데.
들어가 보시면
안 잠가서 그런가? 저거 두 개?
누수 탐지를 해보니까 온수 배관, 난방 배관에는 문제가 없고 냉수 배관에서 압력이 빠지는데요. 이렇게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수도 계량기 하나로 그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네 개 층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점검할 게 정말 많아요. 변기부터 어디 수도꼭지 하나라도 새면은 정확한 누수 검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세대 주택은 그 검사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탐지하는 것도 조금 시간이 더 걸리고 그렇습니다. 가스 탐지를 해보니까 싱크대 아래에서 감지는 되는데 소리가 들리지 않아서 이리저리 지금 검사를 하고 있는데 탐지를 화장실에서 아주 미세하게 소리가 들립니다. 이, 이 정도는 엑스엘티 이십 같으면 그냥 바로 올라오는데 소리가. 어쨌든 꼭 고쳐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수도공사도 다 했다고 하는데 막상 까보니까 수도배관도 교체가 다 안 됐더라고요. 눈에 보이는 부분만 교체가 돼 있고 매립 부분은 다 서스 그대로 있더라고. 아, 안타까운 현장이었습니다.
아, 진짜 힘들다 여기. 비춰봐. 주인장 보여줘야지. 그럼 여기 뒤에서
어, 그러네요.
이렇게 세죠.
예, 많이 새네요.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에이콘 배관 다 이 배관인 줄 알았더니 이게 지금 서스 배관이거든?
아, 많이 새는구나.
원래 서스 배관 좋은 걸로 돼 있는데 저걸 모르겠어. 이제 오래됐으니까 아예 이렇게 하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건 여기 연결한 부분이 지금 이렇게 새고 있어요.
음, 음,
응? 응. 아, 진짜 쪼개진 거는 아니고 조립을 잘못한 것 같아. 저기 스텐이니까 저기에다가 그 일반적으로 이렇게 조립하듯이 조립하면 새요.
음.
본드를 좀 넉넉하게 바르든지 뭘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네. 냉수만 이렇게 끌고 와갖고 싱크대도 다 안 갈았네. 그러면 옛날 기존 배관이네.
여기요?
예.
그럼 여기도 좀 새는 거예요?
아니요. 거기도 그 가스 탐지하니까 가스는 여기는 감지는 안 되는데 싱크대에서만 되는데 소리가 안 나서 소리는 여기서만 나서 지금 깬 건데 이제 해놓고 또 확인해봐야지.
음.
야, 저 씨, 또 좁아가지고 아, 연결하기 지랄이다. 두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이거 찾는데 두 시간. 와. 요 스텐 배관에다가 신줄을 잘못 조립해서 그런 거니까 요 뭐 다 간격이 그냥 따닥따닥 붙어 있어 가지고.
쟤를 위로 올리게.
아니, 저기서부터 연결하면 되잖아.
음.
쓸데없는 거 빼버리는 거지. 저것도 다 밀렸네. 어디 다른 데 살 수도 있겠다 이거. 야, 고참 큰일 났다. 야, 뭐야 이거. 본드하고. 자, 여기는 신주하고 신주는 그냥 이렇게 테이프 감으면 돼요. 이거 많이 감을 필요도 없어. 그 다음에 요거는 스댄에다가 감는 테이프입니다. 테프론 테이프인데 스댄에다 감는 거고, 음, 요, 요거는 요 테이프는 그냥 신주, 철 이런 데다 감는 거죠. 스댄에다 감을 땐 요거 노란 거 말고 파란 거, 이거보다 얇은 걸로 감으셔야 돼요. 이건 두꺼워서 밀립니다. 여기 보면 미리수 써 있는데 영 점 영팔 밀리미터 얇은 거, 이거보다 이렇게 당기면 뚝뚝 끊어지는 거 있어요. 싸구려. 그 저렴한 것이 더 좋아요, 스댄에는. 자, 여기다가 본드 살짝 묻혀주고, 이제 지금 발부 소켓이 없어서 씨에프에다가 요 단니프를 꼈는데, 스댄에다가는 요 스댄 전용 테프론 테이프를 감던지 아니면 좀 저렴한 그 파란색 테이프를 사셔서 파란 테이프를 사가지고 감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스댄에다가는 테이프를 요렇게 감는 게 아니야. 바닥에나 무릎에다 놓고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한번 밀어줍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꽈진 거를, 꽈진 거를 야마에다가 이렇게 잡고 감는 거지, 이걸 펴서 감으면 전체적으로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스댄은 요 노란 거 말고 파란 테이프, 좀 얇은 거, 스댄 전용 테이프를 감든지 이렇게 뭐 본드도 칠하지만 그 스댄 전용 이 테프론 테이프가 없, 없는 경우에는, 뭐야 이거 왜 또 반대로 감겨 있냐? 이 테이프가 없는 경우에는 얇은 테이프, 좀 저렴한 거 넣어봐. 이렇게 연결했고요.
칠 킬로미터까지 물까요?
다 됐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 지금 타일 넉장 있잖아. 저기, 저기만 물 안 가면 돼요. 근데 지금 바닥 구배가 안 좋아. 요, 저 유가 쪽으로 물이 모여야 되는데 저쪽에서 물을, 저쪽에다 물을 버려, 변기 쪽에 물을 버려도 물이 이쪽, 이쪽으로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구배가 지금 이렇게 져서 잘못 졌거든?
예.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어, 되도록이면, 그러니까 세면기 같은 데는 쓰시고 변기랑 요 바닥에만 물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 정도 안, 하루 정도 안 써야 돼? 예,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고생하셨어요.
예.